위니아 에어컨입니다. 대유위니아에어컨 투인원 에어컨이죠. 둘레바람이라는 에어컨인데요. 지금 현재 2000년도에 나온, 2000년 여름에 나온 그런 에어컨인데 벌써 고장이 나가지고 고장이 났습니다. 지금 메인보드하고 이제 전원부하고 같이 있었는데, 뭐 고장이 났을 때는 여기에 불이 안 들어와요. 여기에 불이 안 들어오고 파워를 눌러도 작동이 안 됩니다. 파워를 눌러도 작동이 안 되고, 그런 경우 에어컨 익산우리가 센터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전원 한번 놓고, 전원을 넣으니까 여기 램프에 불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여기 램프에 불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작동이 지금 현재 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램프에 불이 들어오잖아요. 여기 램프에 불이 들어오고, 자, 여기에도 지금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렇죠? 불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럼 오실로스코프 파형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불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온다는 얘기는 정상 작동을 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오실로스코프 파형을 한번 재볼게요. 파형도 참 깨끗하게, 안정적으로 잘 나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리가 잘 됐다. 그렇게 한눈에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둘레바람 에어컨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둘레바람 2000년도 6월이라고 쓰였잖아요. 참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안타깝게 고장이 났습니다. 또 부속들이 좀 나오면 괜찮은데 부속도 원활하게 공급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팬모다 두 개 꼽아지고 이제 각 여기 라인 단자 잘 꽂으시고 나중에 딸깍딸깍 하면서 잘 꼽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잘 꽂으시고, 이것뿐만 아니라 실외기 인버터 보드, 둘레바람 실외기 인버터 보드도 고장이 났을 때 익산우리가 센터로 보내주시면 돼요. 인버터 보드는 어떻게 생겼느냐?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게 이제 인버터 보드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검정 플라스틱 이렇게, 예, 이 상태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검정 플라스틱 상태로요. 그래서 못 고치는 에어컨이라든가 오래돼서 수리가 안 된다든가 현재 단종돼서 수리가 안 된다든가 그런 경우 익산우리가 센터로 보내주시면은 이와 같이 확실하게 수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실내기 쪽에 실내기 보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지금 이런 케이스 깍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케이스 깍에 들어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상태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익산우리가.